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제 그리고 또 오늘까지 해서 웨이브코인 두 번 정도를 또 매매를 했습니다. 어, 일단은 현재 들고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어디까지 또 목표가를 잡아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 자, 오늘 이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보니까 어제 추천을 드렸었죠. 영상에서 카바코인 설명을 드리면서. 자, 그런데 또 늦게 보고 지금에서 매수를 하면 어떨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시길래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과연 매수를 해도 되는 종목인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사실 어제 긴급하게 영상을 준비를 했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해제가 된다. 그러면 엄청난 호재죠. 과거에도 마찬가지로 업비트에서 이제 유의 종목 해제와 관련돼서 이슈가 나왔을 때 대부분 코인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급락을 한 코인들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카바 같은 경우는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면 가장 먼저 입출금 서비스가 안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카바 올라갔을 때라든지 최근에 웨이브 올라갔을 때 보게 되면, 자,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그래서 가두리 펌핑이 나오면서 한 거래소에서만 다른 거래소와는 다르게 펌핑이 가장 많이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유의가 풀리게 되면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입금, 입출금이 가능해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결국 김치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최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프리미엄이 붙었어요. 그런데 입출금 서비스가 가능하게 되면 해외 거래소에서 이체를 시켜가지고 입금을 시켜가지고 매도를 하게 되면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유의가 풀리게 되면 김치 프리미엄이 붙고 안 붙고에 따라서 호재로 인식될 것인가 아니면 호재가 아니게 될 것인가, 자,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카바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이상 또 프리미엄이 붙었기 때문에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았던 거고요. 반대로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호재로 인식되기 때문에 우리가 웨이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영상에서도 추천을 드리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잡아드리면서 어제 낮에 못 잡으신 분들은 어제 저녁에라도 다시 한 번 더 잡아드리면서 목표가 이천팔백 원대 잡아드렸었죠. 자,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의 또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뭐 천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이렇게 매수해서 잘 따라와 주신 분들 믿고 잘 따라 주셨기 때문에 또 수익이 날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혹시나 지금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고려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코인은 어떤 게임이랑 똑같다라고 말씀드렸죠? 제로섬 게임입니다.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올라가는 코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보면 양봉을 띄고 빨간불 띄고 있는 게 전체 코인 중에서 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 자, 당연히 비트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 건데, 반대로 비트가 반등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까지 떨어졌던 종목들 위주로 해서 수급이 붙게 되면서 비트도 반등과 동시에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겠죠? 자, 그렇게 되면 웨이브에 대한 흐름들을 그제서야 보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조건이 한 세네 가지가 붙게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부분들은 딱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급이 퍼지게 되면 결국 웨이브로 쏠렸던 수급들이 다시 한 번 더 빠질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보셔야 되고요. 이 카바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호재에 대한 부분들이고 김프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우리가 카바를 노릴 필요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또 잡아드릴 거예요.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이 나오기 때문에 카바 잡아드릴 거고, 웨이브 같은 경우는 좀 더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오늘 저녁 오후까지 해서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살펴보면서 웨이브 매수 타점이 다시 한번 더 나오게 되면 웨이브 또 추천을 드릴 거고요. 자, 그래도 뭐 어제 스테픈 같은 경우도 제가 이슈 말씀을 드리면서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웨이브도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드리면서 또 이제 이번 주 이십, 삼십 퍼센트 가까이 또 수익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데, 일단 웨이브 매수하려고 하신 분들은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저희 구독자방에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희 구독자방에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사팔오 삼육오구 번, 자, 제 개인 번호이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문자로 남겨주시고, 그리고 저희 참여 방법은 문자로 참여라고, 자, 참여라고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여라고 이렇게 써서 남겨주시고요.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항상 소통해가면서 하는데 손실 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좋은 영향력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편안하게 어, 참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일단 웨이브에 대한 흐름들, 자, 제가 이천팔백삼십 원짜리들 매도가 이렇게 잡아드렸잖아요. 자, 이 자리들을 여러분들 보시게 되시면요, 결국 이전에 거래가 크게 터졌던, 자, 이 고가 구간에 형성되어 있는 매도 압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천팔백삼십 원짜리를 이렇게 잡아드린 거고요. 이런 자리에서는 일 차적으로 매도 압력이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 보니까 어느 정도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들이죠. 자, 하지만 최근 바닥 구간에서부터 호재를 받고 상승했던 만큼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살짝 조정을 주겠지만 비트가 어느 정도 횡보만 이어진다 하더라도 조정 이후에 상승 삼 파가 나오게 되면서 어, 큰 상승력을 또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일봉사 흐름 봤을 때 이천팔백 원 구간들을 또 안착을 해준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최종으로 보실 수 있는 목표가는 이 차적으로 삼천 원에서 삼천백 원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노리고 비트에 대한 흐름들을 보고 조건에 부합하면 다시 조정 구간에서 웨이브 나갈 겁니다. 그리고 카바코인, 자, 지금 떨어졌다고 안 보시면 안 돼요. 어찌됐든 프리미엄은 다 빠졌습니다. 그리고 호재가 아직 살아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펌핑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매가 나왔죠. 어제 엄청난 손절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안에서 분명히 반등이 나오게 되면 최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것도 꼭 관심 갖고 보시고, 이거에 대한 타점 또한 흐름을 보면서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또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웨이브 들고 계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또 이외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